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어, 정규 시즌 어, 케이비오 리그의 구종 가치, 각 구종들을 가장 잘 던진 투수가 누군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종 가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그 구종으로 가장 좋은 성과를 낸, 즉 에, 타자들의 좋은 성적을 억제했던 투수들이 던지는 구종들의 성과들을 가지고 매긴 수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상당히 유의미한 지표이기도 하면서도 무조건 맹신할 수는 없는 게, 아무리 페스트볼이 좋은 투수다라고 할지라도 다른 구종이 없으면 페스트볼이 맞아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페스트볼의 구종 가치가 조금 낮아질 수 있죠. 그러니까 다양한 공들을 잘 던지되 에, 그 결정구로 어떤 공으로 타자들을 잘 요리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재밌는 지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페스트볼, 포심 페스트볼의 구종 가치입니다. 일 위는 코너 시볼드 선수예요. 이번에 이제 한국 시리즈에 나오지 못하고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그만큼 코너 시볼드의 피칭을 보면 페스트볼이 상당히 페스트볼 비율도 높을 뿐더러 페스트볼의 무브먼트가 상당히 심하죠. 어, 그래서 타자들이 쉽사리 공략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위는 조금, 어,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구속이 많이 떨어진 류현진 선수의 페스트볼이에요. 이거는 이제 바꿔 말하면 류현진은 워낙 구종이 다양하고 좋은 완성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류현진 선수의 페스트볼은 다른 공이 들어올 것 같은데 페스트볼에 서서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보더라인에 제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는 페스트볼로 오히려 재미를 많이 봤다. 오히려 류현진 선수를 생각하면 체인지업을 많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류현진 선수는 페스트볼로 삼진을 잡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 다음은 윌커슨 선수예요. 두산 베어스 팬분들은 이 지표를 보시면 조금은 쓰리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페스트볼 구종 가치를 가진 선수가 시즌 중반에 사라져버렸으니 말이죠. 그리고 엄상백 선수입니다. 엄상백 선수는 이번 시즌의 성적이 뭐 안 좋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탈삼진율도 굉장히 좋았고요. 굉장히 괜찮은 투수였어요. 그래서 포심 페스트볼의 구종 가치가 이십 점 칠로 상당히 높은 편이었고, 페스트볼의 구속 자체는 조금 낮아졌지만 체인지업과 페스트볼을 섞어 던지면서 오히려 이 엄상백의 구종 가치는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엔씨의 에이스죠. 이번 시즌 가장 좋은 투수 중에 한 명이었던, 어, 카일 하트 선수의 페스트볼 역시 십구 점 사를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구종 가치를 보여줬다. 아, 뒤에 이어서 원태인 선수라든지 헤이수스 같은 선수들 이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입니다. 컷 페스트볼이에요. 컷 페스트볼이라고 함은 어, 페스트볼 계열이기는 한데 약간 슬라이더 페스트볼의 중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휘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유의미하게 공을 가진, 공을 던지는 손에 궤적으로 휘어져 나가는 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아픈 손가락이죠. 엔스 선수의 커터 구종 가치가 가장 높았습니다. 다만 엔스는 문제점이 있죠. 다른 구종의 구종 가치가 정말 많이 떨어진다. 그리고 제구력의 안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엘지 트윈스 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엔스 선수는 재계약하지 못할 확률도 제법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쿠에바스예요. 쿠에바스의 커터는 굉장히 악명 높죠. 올 시즌 조금 성적이 떨어지기는 했지만 페스트볼과 더불어 이 커터의 구종 가치는 굉장히 높다. 그리고 엄상백 선수 역시 커터를 아주 많이 즐겨 던지는 투수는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체인지업이 올 시즌 워낙 좋았기 때문에 커터 역시 우타자를 상대할 때 상당히 좋은 요긴한 구종으로 자리를 잡았죠. 헤이수스 선수가 아까도 페스트볼 구종 가치가 굉장히 높은 편이었는데 이 커 페스트볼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헤이수스는 좌타자가 도저히 공략을 할 수가 없는 정도였죠. 헤이수스는 실제로 지금 빅리그라든지 일본 리그에서도 관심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 커터 그리고 페스트볼의 엄청난 구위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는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케이비오 리그에서 상당히 좋은 시즌을 보냈습니다. 원태인 선수의 컷 페스트볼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네요. 자, 다음입니다. 커브입니다. 아, 사실 투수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변화구이기도 한데 현대야구에서는 이 커브를 잘 던지는 투수가 또 굉장히 희소가치가 있죠. 곽빈 선수의 커브가 이번 시즌 구종가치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이 점 구를 얻었고요. 김광현 선수의 커브가 구종가치가 높은데 약간 이 부분은 김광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페스트볼과 슬라이더 이 두 가지만으로도 리그를 씹어 먹었던 투수였는데 아, 아무래도 구속이 조금 줄었고 제구도 좋지 않아지면서 커브를 자주 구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김광현 선수는 줄어든 페스트볼의 구위 그리고 슬라이더의 밋밋해진 각도를 커브로 조금을 만회하면서 시즌 막판에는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물론 마지막에, 마지막 경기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말이죠. 그 다음 벤자민 선수의 커브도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어, 키움 히어로즈의 영건 선발 투수죠. 하영민 선수의 커브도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슬라이더입니다. 참고로 이 슬라이더 안에는 스위퍼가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일 선수의 이 슬라이더, 즉 스위퍼 구종가치 보시죠. 삼십팔 점 육입니다. 못 치는 공이에요. 이건 마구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시리즈 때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휘어지는 각도가 저세상 각도예요. 물론 이제 케이비오 리그를 호령하고 메이저리그에 지금 진출해 있는 페디 선수가 또 생각이 나지만 네일 선수의 이 슬라이더, 즉 스위퍼도 못지않다. 이 위는 반즈인데 반즈의 슬라이더도 빠지지 않죠. 이 반즈의 슬라이더는 재밌는 게 뭐냐면 보통 왼손 투수의 슬라이더는 좌타자에게 쥐약이죠. 좌타자가 몸에 맞는 것 같은데 존으로 들어온다든지 스트라이크 존에 오는 것 같은데 바깥쪽으로 완전히 빠져서 헛스윙을 유도한다든지 그런 볼이 많은데, 반즈의 슬라이더는 워낙 각이 좋기 때문에 우타자도 몸쪽으로 무릎 쪽으로 들어오는데 헛스윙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반즈 선수의 슬라이더도 마구 중에 하나다. 자, 그 다음 레이에스, 삼성 라이온즈의 레이에스의 슬라이더도 굉장히 좋은 평을 받고 있고, 쿠에바스는 아까 컷 패스트볼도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던, 음, 그랬는데 쿠에바스는 이 슬라이더 역시 대단하죠. 그러니까 쿠에바스는 패스트볼뿐만 아니라 컷 패스트볼, 슬라이더 이 세 구종 모두가 좋은 피칭을 가지고 가고 있고, 벤자민 선수 아까도 음, 커브볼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슬라이더 구종 가치도 나쁘지 않은 선수다. 아, 카일 하트는 슬라이더 역시도 잘 던지는 좌완이다 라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김광현 선수도 전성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기는 했지만 슬라이더 구종 가치는 나쁜 편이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체인지업입니다. 한화이글스 팬 입장에서는 체인지업에는 류현진 선수의 이름이 있어야지라고 보실 수 있는데, 오히려 이번 시즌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의 가치는 조금 떨어졌죠. 체인지업의 제구 자체도 조금 잡히지 않는 모습이 있었어요. 후라도 선수는 체인지업을 굉장히 잘 던지는 투수다. 그래서 아까는 헤이수스 선수가 있었는데 키움 히어로즈의 후라도 역시 굉장히 좋은 투수였고 그 중심에는 체인지업이라는 구종이 있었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체인지업, 어, 한화이글스 경기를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양현종의 체인지업에 우리 우타자들이 정말 많이 반응을 했고 헛스윙을 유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대단한 구종이었고, 카일 하트 역시 왜 이 선수가 좋은 선수인지를 보여줍니다. 패스트볼뿐만이 아니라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까지도 좋은 구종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야말로 팔색조 구종을 갖추고 있는 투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윌커슨 선수, 또 여기 이름이 나오네요. 두산 팬분들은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다. 곽빈 선수 역시 체인지업을 이번 시즌 굉장히 잘 던졌다. 물론 어, 가을 야구에서는 조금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말이죠. 류현진 선수 좋은 체인지업이 올 시즌은 아니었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 랭크에서 육 위에 랭크되어 있고, 원태인 선수의 체인지업 역시나 좋죠. 원태인 하면 체인지업 아니겠습니까? 물론 원태인은 패스트볼도 좋은 선수이지만 말이죠. 마지막으로 포크볼입니다. 어떤 선수가 포크볼을 가장 잘 던졌을까? 하영민 선수의 포크볼이 가장 높은 구종 가치를 음, 지니고 있네요. 사실 한화이글스 팬 입장에선 문동주 선수라든지 또 이제 장민재 선수 생각이 조금 날 수 있는데, 문동주 선수는 아무래도 어, 규정 이닝을 채우지 못한 데다가 포크볼을 막판에부터 던졌기 때문에 여기에는 랭크가 되지 않았고요. 박세웅 선수 역시나 구종가치 측면에서 포크볼이 좋은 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박세웅 선수는 슬라이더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오히려 구종가치는 포크볼이 더 좋았네요. 엘지에 떠오르는 선발 투수인 손주영 선수 포크볼 역시 잘 던지는 투수다라는 평이 있고요. 네, 여기까지 이 케이비오 리그 선발 투수들의 구종 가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